마닐라 타기그 테네먼트 농구장 한기범 농구교실의 한기범 회장과 이형주 단장, 한기범 농구교실이 농구교육 전문기관으로서의 명성을 확고히 다지고 있다. 최근 한기범 농구교실은 인천대학교와 경기대학교의 현장 실습 교육기관으로 선정되며 교육 분야에서도 중요한 성과를 거두었다. 이러한 성과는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농구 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경험과 지식을 전달하려는 한기범 농구교실의 끊임없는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로 평가된다. 한기범 농구교실의 이형주 단장은 지난달 일본 오사카 대학을 방문하여 국제적인 농구 교육 활동을 활발히 펼쳤다. 이형주 단장은 오사카 대학에서 농구를 평가하는 척도와 볼 핸들링의 극대화 방법에 관한 기술적인 특강을 진행하며 한기범 농구교실의 교육 철학을 해외에 전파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 이 특강은 농구 기술뿐만 아니라 교육적 접근에서도 큰 관심을 받았다. 특히 지난 주말에는 필리핀 마닐라의 타기그 테네먼트 코트에서 스케쳐스 브랜드가 주최한 농구 코트 페인팅 공개 행사가 성황리에 열렸다. 이 행사에는 뉴욕 닉스의 포워드 줄리어스 랜들, LA 클리퍼스의 가드 테런스 맨이 참석하여 많은 주목을 받았다. 이번 행사는 농구를 통해 지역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촉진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기획되었다. 타기그 테네먼트는 한기범 농구교실이 15년째 봉사활동을 이어온 지역으로 이번 행사에 이형주 단장을 비롯한 코치진들이 초청되었으나 농구대회 준비 관계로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했다. 한기범 농구교실 이형주 단장은 한기범 농구교실은 단순히 농구 기술을 가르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농구를 통해 학생들이 삶의 중요한 가치와 원칙을 배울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인천대학교와 경기대학교의 현장 실습 교육기관으로 선정된 것은 우리 교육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교육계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는 매우 기쁜 일이며 앞으로도 좋은 교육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지도자이자 현직 교수로서 한기범 농구교실의 교육 철학을 많은 곳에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한기범 농구교실은 사단법인 캠프와 함께 2025년 2월 19일부터 28일까지 필리핀 마닐라와 클락에서 제2회 한기범배 농구대잔치를 준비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국내외에서 농구교육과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하려고 한다.